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을 모셔보겠습니다.
교장 선생님? 교장, 교장 선생님을 모셔왔어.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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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
야, 단정하게, 단정하게.
아이고, 선생님 오십시오. 선생님 오십시오. 교장 선생님, 예. 와.
아, 근데 그 트로트 가수 선, 선배님 같아.
엄청 유명하세요.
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이뿐이 꽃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.
아, 잘한다. 와. 와.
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역.
야, 너무 잘한다.
흰머리 날리면서
와, 진짜 뜻깊은 특집이다.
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. 멀어진 나의 고향역.
우리의 교장 선생님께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환영합니다.